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여럿이 모인 북적이는 장소에서 유독 쉽게 지치거나 다른 이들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작은 소음에도 신경이 곤두서서 금방 피로해지는 자신을 발견한 적 말이죠. 또는 누군가의 스쳐 지나가는 말 한마디에도 밤새도록 곱씹으며 에너지를 몽땅 써버린 적은 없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분명 남다른 감각을 지닌 특별한 사람일 겁니다. 그리고 지금껏 당신을 괴롭혔던 그 알 수 없는 피로감이나 스트레스는 결코 당신이 나약해서 생겨나는 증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 깨달으실 때가 되었죠. 우리는 살면서 알 수 없는 피로감과 마주할 때가 참 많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예민할까? 왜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편안하게 넘기지 못할까? 스스로를 자책하며 답답함을 느끼기도 하죠. 하지만 이러한 감각은 단순한 성격 문제를 넘어 우리 뇌가 세상을 인식하고 반응하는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당신이 겪는 이러한 특별한 경험의 근원적인 원인을 심층적으로 탐구하고 그 속에서 당신만의 숨겨진 강점을 발견하는 지혜로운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 합니다. 단순히 성격 유형을 분류하는 것을 넘어 뇌과학적이고 심리학적인 접근을 통해 당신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귀한 시간이 될 테니 잠시만 집중해 주시겠어요? 자, 그럼 먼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특별한 감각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내향인과 초민감자, 즉 고감도자 HSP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외부 자극에 대해 뇌가 일반적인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반응하는데요. 먼저 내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내향인을 그저 수줍음이 많거나 소심한 사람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내향성은 단순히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이라기보다는 에너지를 충전하는 방식의 차이에 가깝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외향인들이 외부 활동이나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에너지를 얻는다면 내향인들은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회복하고 재충전하려는 경향을 보이는 것이죠. 마치 스마트폰 배터리처럼 내향인의 에너지는 외부 자극에 더 빨리 소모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복잡하고 시끄러운 환경, 여러 사람과의 동시다발적인 상호작용은 내향인에게는 마치 배터리를 급속도로 방전시키는 활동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내향인들은 종종 집에 가서 쉬어야겠다, 이는 말을 달고 살거나 사회활동 후에는 반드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에너지를 채우려 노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결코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세상을 인식하고 반응하는 뇌의 고유한 작동 방식에서 비롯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초민감성, 즉 고감도자, HSP, Highly Sensitive Person는 무엇일까요?
이 개념은 심리학자 일레인 아론 박사가 처음 제시한 것으로 전체 인구의 약 15에서 20%가 가진 선천적인 기질적 특성을 의미합니다. 초민감자들은 오감으로 들어오는 정보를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깊고 섬세하게 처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뇌의 정보 처리 시스템이 마치 고성능 필터처럼 작동하여 사소한 자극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분석하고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다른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게 지나치는 카페의 배경소음, 사무실의 형광등 불빛, 혹은 미묘한 향기 같은 것들이 초민감자에게는 강렬한 자극으로 다가와 쉽게 압도되거나 피로감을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민감자들은 타인의 감정이나 분위기에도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주변 사람의 기분 변화를 마치 스펀지처럼 흡수하며 함께 동요하고 심지어는 보이지 않는 공기 속의 미묘한 긴장감까지도 감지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초민감자들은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깊이 있는 사고를 하는 경우가 많지만 동시에 외부 자극에 쉽게 지치고 감정적으로 소진될 위험도 높습니다. 이는 뇌 속의 특정 부위, 특히 감정 처리와 관련된 편도체와 전전두엽 피질의 활동이 일반인보다 활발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뒷받침하고 있기도 합니다. 즉, 내향성과 초민감성은 단순히 소심하다거나 예민하다는 부정적인 의미를 넘어 세상을 더 깊고 풍부하게 경험하는 뇌의 독특한 작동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외부 자극을 처리하는데 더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필요로 하지만 그만큼 깊이 있는 통찰력과 뛰어난 공감 능력, 그리고 섬세한 감수성이라는 강력한 장점을 지니고 태어난 특별한 존재들이죠. 지금껏 당신을 괴롭혔던 피로감이나 스트레스가 사실은 당신의 특별한 재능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다는 사실, 이제 조금은 이해가 되시나요? 당신은 결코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단지 세상을 다른 방식으로 경험하고 있을 뿐이죠. 네, 이렇게 세상을 조금 더 깊고 섬세하게 느끼는 당신을 위한 다음 단계는 바로 자신만의 고유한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에너지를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마치 특별한 성능을 가진 기계가 섬세한 관리를 필요로 하듯이 말이죠. 이제부터는 당신의 예민함을 약점이 아닌 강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실질적인 스트레스 관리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먼저 의도적으로 나만의 휴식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잠시 벗어나 온전히 자신만을 위한 아늑한 공간을 만드는 거죠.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더라도 짧은 시간 동안 외부 자극을 차단하고 마음을 정리할 수 있는 자기만의 루틴이나 동굴을 마련해보세요. 조용한 카페 한 구석, 퇴근 후 10분간의 명상, 혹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산책하는 시간도 모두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감정의 경계선을 명확히 설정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초민감자들은 주변 사람들의 감정을 스펀지처럼 흡수하는 경향이 강해서 타인의 불안이나 분노까지도 자신의 것처럼 느끼며 쉽게 지쳐버리곤 하죠. 마치 내 감정인 양 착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인지하고 의식적으로 분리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 사람의 감정은 저 사람의 것이고 내 감정은 내 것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되뇌며 감정적인 거리를 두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깊이 있는 사고와 통찰력은 복잡한 문제를 다각도로 분석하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게 하죠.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하는 디테일을 발견하고 본질을 꿰뚫어보는 힘은 당신을 남다른 전문가로 만들 수 있습니다. 뛰어난 공감 능력은 타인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맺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훌륭한 리더십이나 상담 능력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팀워크를 조율하고 갈등을 중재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위대한 예술가, 과학자, 사상가들이 내향적이거나 초민감한 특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들은 외부의 시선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내면 세계에 몰두하여 인류에게 영감을 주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나 작품을 창조해냈습니다. 이처럼 당신의 섬세한 감각과 깊은 사고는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 대신 견고하고 깊이 있는 성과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내향성과 초민감성은 세상의 자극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섬세하게 느끼는 특별한 감각이자 재능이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실 겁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단순히 불편함을 없애는 것을 넘어 이 귀한 재능을 보호하고 더욱 빛나게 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스트레스 관리법이자 당신을 성장시키는 위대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